예, 학령 인구가 점점 줄어들면서 지방대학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이야기 꽤 오래전부터 나왔었는데, 예. 특히 올해 대규모 정원 미달 사태가 심각하게 다가오면서 지방대학들이 벼랑 끝에 내몰리게 됐습니다. 이번 사태를 겪은 대학 노조들은 더 이상 지방대학의 위기를 가만히 내버려두면 안 된다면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는데, 예. 지금 지방대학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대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이전에는 이제 교수님들 몇 분 모셔가지고 좀 말씀을 청했는데, 자, 오늘은 박넝쿨 대학노조 부산 경남 지역 본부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아, 좀 더 적극적인 이제 대안들을 좀 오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뭐 지방대학의 지금 위기, 아, 실제로 신입생들이 확 줄어가지고 많이 어렵다고 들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부각된 이유 어디 있다고 보세요?
예, 첫 번째로는 그 올해 입시 결과가 어, 다른 대학들이나 일반인들이 예상했던 규모보다 너무나 컸기 때문에 좀 충격이 컸던 것 같고, 또 두 번째로는 이게 단순히 지역 대학의 붕괴가 아니라 이게 지역의 붕괴, 어, 그, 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런 위기감 때문에 굉장히 위기, 어, 이- 이슈가 큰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예.
네.
예,
뭐 학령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 이거는 뭐 계속되어 온 이야기인데 지금 부산, 울산, 경남 지역 대학 어떤 상황입니까?
네. 지금 어, 올해 입시 상황을 보면 어, 통계적으로 보, 보더라도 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지난 십 년간 어, 통계를 살펴보면은 부산 지역의 만 천칠백 명 정도의 입학생 수가 감소를 했고, 이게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경남은 팔천오백 명, 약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를 했고, 또 이렇게 학생 수가 감소하다 보니까 지역의 대학들이 어, 어쩔 수 없이 구조조정에 나서게 됩니다.
음.
그래, 그렇다 보니까 학과 수로 따지면은 부산에서는 약 한 백 개 학과 정도가 사라졌고,
예, 예.
네.
경남에서는 한 백오십 개 학과가 사라져서 어, 부산 경남 지역에서 굉장히 구조조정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정부 지원도 이렇게 지역의 대학과 그리고 수도권에 있는 대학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통계 뭐 좀 조사해 오셨다고요?
네. 네. 어, 재정 지원 현황 또는 재정 규모가 사실은 그 대학의 어, 교육의 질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어, 지표가 아닐까
예.
네.
생각하는데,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이렇게 학생 수가 줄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등록금 수입도 줄었고, 이런 것들을 어, 어, 일 인당 재정 현황을 한번 살펴보니까 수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학생 일 인당 이천백칠십육만 원 정도의 재정이 투입되는데, 부울경 대학에는 어, 천사백오십팔만 원, 그러니까 약 육십칠 퍼센트 정도의 어, 재원이 투입되고 있고, 어, 정부가 지원하는 국고보조금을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수도권은 삼백팔십육만 원 정도 일 인당 지원되는데 부울경 지역에는 이백삼만 원 정도 지원되니까 오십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지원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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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음.
그러니까 결국은 가뜩이나 지방대학이 입학생이 줄고 재학생이 줄어서 등록금 때문에 어려운 실정인데 정부의 지원은 뭐 절반 정도밖에 미치지 못하니까 이중고를 겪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수도권에 비해서 한 학생당 지원 금액이 많이 적다 하는 게 수치로 이미 나와 있고, 그러면은 지금 현재 또 이게 악순환인 게 지역에 있는 대학들, 지방 대학들은 그러면 돈이 없으니까 뭔가 좀 비정상적인 운영 사례가 있어서 또 학생들한테 피해가 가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 이런 것들이 사실은 좀 오래 전부터 있어 왔는데, 어, 이 부분은 제가 좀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기본적으로 학생 교수들이, 어, 교육과 연구에 대한 재정 지원이 전반적으로 축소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교육 수요자인 학생들에게 피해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우리 뭐 청취자들께서는 대학이라고 하면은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뭔가 좀 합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실상은 좀 다릅니다.
예, 예. 음.
어, 이미 대학에, 어, 정규 교수나 직원들 말고 시간 강사라든지 조교, 용역 노동자 등 이런 비정규직들이 만연하고 있는데, 어, 등록금 동결이나, 어, 재정 수입 감소 이런 재정위기가 이어지니까 대학들은 이런 비정규직들을 뭐 거리낌 없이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그 오늘 이 자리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슈가 하나 있는데, 어, 전임 교원이라고 하면, 어, 풀타임, 어, 한 대학에서 계속 근무하는, 어, 그런, 어, 교수님들 말씀드립니다. 근데, 어, 교육부가 이런 전임 교원을 어, 확대하라는 취지에서 전임 교원 확보율이라는 이런 중요한 평가 잣대를 만들어서
예.
네.
대학을 평가를 하는데, 각 대학들이 한 십 년간 등록금 동결이 되고 재정 압박이 이어지다 보니까 기존에 정년이 보장되는 교수님들을 늘리기 어려워서, 어, 강의 전담이라든지 연구 전담, 산학협력 전담이라는 이런 전임 교원 제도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예. 음.
음.
근데 이런 분들은 기존의 정년을 보장받는 교수님들에 비해서 임금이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하.
네.
근데 문제는 이런 저임금의 전담 전임 교원들을 교육부가 그대로 전임 교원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음.
전국에 지금 거의 모든 대학들이 부산, 뭐 경남, 뭐, 뭐 차치하고 전국의 모든 대학들이 이런 왜곡된 일자리를 쓰고 있는데 정확한 통계조차 집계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그리고 어, 비정상적인 운영이라기보다는 사실은 뭐 등록금 감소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음.
예, 예.
부산의 모 대학에서는 어, 이 년째 대량 미충원이 이어지니까 청소 용역비 절감을 위해서 수십 년간 일해온 청소 노동자를 전원 해고해가지고
신라대학교
네.
네네 이 현재 뭐 그 투, 그 투쟁이 한 석 달 정도 이렇게 이어지다 보니까 학사 운영도 지금 정상적이지 않고 어, 대학이 엄청난 지금, 어, 고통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청소노동자 전원해고. 예, 예. 음.
예.
예.
음.
그러면 대학 재정을 결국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등록금 의- 의존도를 낮추고 그러면 국가 재정이라는 말씀으로 들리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 정부가 지금 이미 어, 매년 사조 원 정도를 국가장학금으로 투입하고 있고 한 일조 원, 일조 원 정도를 정부 사업비로 지원하고 있는데 이거 이런 사업비가 지원되더라도 그 사업비만 쓸 수 있고 대학의 운영비, 뭐 인건비라든지 이런 데는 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정부의 지원금을 특정 사업비가 아닌 대학 운영자금으로 쓸 수 있도록 좀 제한을 풀어야 한다고 저희들은 주장을 하고 있고,
음.
예.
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초등학교, 중학교는 오래전부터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을 통해서 국립이나 사립 구분 없이 정부가 안정적인 재정 지원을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 수, 수업당 학생 수가 줄어들더라도 교수, 어, 선생님들과 편안하게 이렇게 교육을 받고 있는데,
네.
예.
마찬가지로 사립대학들에서도 어, 초중등 학교처럼 고등교육재정교부금법이라는 법을 만들어서 매년 안정적으로 정부가 지원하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저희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사립대학인데 그걸 국가에 뭐 귀속시키지 않는 한 그런 게 가능하겠나 하는 의문도 드는데.
네, 어, 사립대학이기 때문에 어, 이제껏 사립대학이 뭐 등록금을 받아서 운영을 해왔지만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공공성이 있고 어, 어, 국민이라면 받아야 하는 서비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서 해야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사실은 어, 개인이 그 뭐 등록금을 부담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네, 예.
그런데 이렇게
네.
예, 예.
무상화되었듯이 대학도 이렇게 무상화의 길로 가야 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근데요, 일공삼오 번님이 뭐 아예 질문을 좀 예, 대놓고 해주셨습니다. 전 지역대학 출신 입장에서 비싼 등록금 내서 서울만큼 양질의 교육을 제공받았는지 그리고 그 결과로 우리 지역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일자리를 제공받았는지 사실 물음표입니다. 현 교수진들의 각고의 노력이 좀 필요하고 자신이 없다면 실력 있는 교수진들의 의무적인 순환 근무도 좀 고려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사실은 뭐 이런 게 뭐 누가 어떤 것이 문, 뭐 먼저 문제냐를
네.
음.
따지기보다는 사실은 이런 문제들이 지난 한 십 년간, 뭐 길게 보면 한 이십 년간 등록금을 거의 올리지 못하고 어, 학교 그 대학들이 어, 제한된 재정 속에서 운영을 하다
음.
예, 예.
보니까 교수님들에 대한 인센티브라든지 뭐 임금이라든지 이런 것을 계속 줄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실력 있는 교수님들은 뭐 더 좋은 일자리를 찾아서
음.
음.
뭐 더 좋은 곳으로 떠나기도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사실은 재정이 좀 안정적으로 확보된다면 교수님들께서도 조금 더 자부심을 갖고 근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그 수업받는 학생들한테도 어, 좀 더 책임감 있게 어, 교육을 서비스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지방대학의 위기가 왜 생기게 됐는지는 다들 공감을 하실 거는 같습니다. 아까 재정적인 문제도 얘기하셨는데 뭐 다 알고 있는데 교육부가 효과적으로 대처하지 못했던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네. 어, 실제로 이런 문제가 오래되어 왔습니다.
예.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교육부가 지금까지 해왔던 어, 조금 사업비 조금 조금씩 지원해주고 그리고 대학을 평가해서 대학을 줄 세우는 이런 정책은 실패했다. 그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데, 저도 이 동아대학교에 그 입사한 지 그 한 이십 년 정도 되었는데,
음.
예, 예.
이십 년 전에도 교육부에서는 똑같이 어, 그래프를 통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입학생이 이렇게 급, 급감한다. 그래서 지방에 있는 대학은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문을 닫을지도 모른다. 이런 공포스러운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 지금 현, 현재 얼마나 우리 정부가 효과적으로 제-, 대응했는가 사실 의문입니다.
음.
왜냐하면 지난 십 년 동안은 정부가 반값 등록금 정책을 밀어붙여서 대학의 등록금은 동결돼서 대학의 교육 여건은 계속 악화됐고, 더 심각한 문제는 지금 현재도 저출산 문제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 년 뒤, 지금으로부터 또 이십 년 뒤에 또 뻔히 예상되는, 어, 학령인구 감소가 예상되지만 정부의 정책이 지금과 같이 이런 정책을 유지한다면 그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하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우리 대학 노조는, 어, 이대로 가면, 어, 지역 대학도 죽고 지역도 죽고 대한민국도 다 죽을지 모른다
음.
예, 예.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각 대학들의 자구책에 대해서도 자꾸 여쭙게 되는 게 사실 지금 사립대가 인원을 충원하지 못했다면 비슷한 과들을 좀 묶어가지고 좀 더 그러니까 부울경 메가시티처럼 예?
음.
굉장히 큰 대학을 좀 만들어서 경쟁력도 좀 높이고 예, 교수님들도 좀 처우도 좀 보장해주고 이런 식으로 좀 전향적으로 먼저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여야 되지 않느냐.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참 좋은 질문이십니다. 사실은, 어, 대학들이 정부의 지원을 받거나 지역사회의 어떤 지원을 받으려면 정말 대학이 대학답게 좀 바꿔줘야, 바뀌어야 합니다. 어, 대학 운영은 파행적으로 하면서 무조건 재정만 지원해달라 하면
예, 예.
네.
솔직히 설득력이 없고 비난을 받, 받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네네.
어, 대학은 한자말로 크게 배우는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어, 고등학교보다 중학교보다 다른 어떤 교육기관보다 모범을 보여야 되고 사실은 좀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현실은 좀 비참합니다. 왜냐하면, 어, 앞서 말씀드린 이런 대학의 여러 가지, 어, 재정 문제라든지 이런 것 문제 때문에 오늘날 대학에서는 어, 교육에 대한 어떤 내용보다는 교육부의 평가, 그리고 또는 취업률, 또는 입시, 뭐 퍼센트, 수치 이런 것들이 가장 구-, 중요한 가치가 됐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대학 안에서도 보면 교육부라든지 또는 법인, 총장 이런 이른바 윗선의 지시에 따라 모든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대학 내에서 민주주의라는 게, 어, 사라진 지가 오래고, 또 바른 말 하는 사람 또는 이런 걸 바로잡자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불이익이나 징계 이런 걸 또 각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그래서 또 실제로 어떤 사례를 보면 어떤 대학에는 총장께서 이십 년, 어떤 대학은 총장이 사십 년 이렇게 임기를 수행하고
아유.
음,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사실은 이게 법률적으로 가능한 것도 사실 놀랍지만 어떤 평가를 받고 또 어떤 절차를 거쳐서 교육부의 승인까지 받아서 이렇게, 어, 계속 근무를 하게 되는지 참, 어, 알, 알 길이 없고,
네.
예.
또 부산의 모 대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총장이나 뭐 이사장의 어떤 부정이나 비리 이런 것들을 고발하고 문제 제기를 했다는 이유로 징계를 하거나 해결을 해서 이런 문제가 벌써 뭐 수년째 이어지고 있는데 교육부는 뭐 감사라든지 이런 미온적인 대처만 하고 있을 뿐이고
네.
예.
정말 전격적인, 어, 조치를 안 하니까 구성원들이 엄청나게 고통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바꾸기 위해서 가장 먼저 좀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 어, 총장 선출 방식을 민주적으로 좀 바꿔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대학 내에서 공식적인 자문 기능을, 어, 수행하고 있는 대학평의원회 이런 것들을 정상화해야 한다.
네.
그리고, 어, 자치단체인 총학생회라든지 교수협의회라든지 노동조합과 같은 이런 단체, 어, 단체들의 활동에 대해서도, 어, 괴롭힘 이런 것들은 없어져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본에 좀 충실할 때, 어, 대학의 운명을 대학, 어, 구성원들이 스스로 좀 고민하고 지역 시민들도 이렇게, 어, 제대로 굴러가는 대학에 대해서, 어, 좀 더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기자회견 하셨고 대책 모색에 나서야 된다. 당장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 예정인지 좀 짧게 여쭙겠습니다.
어, 우, 네네. 우선, 어, 지역 대학의 위기가, 어, 단순히, 어, 대학의 위기가 아니라 지역의 위기고, 아, 대한민국의 위기라는 걸 좀 알려나갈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어, 세부적으로 보면 정부의 중장기적인 고등교육 정책의 전환, 정부의 재정 지원 강화, 그리고 대학 공공성 강화를, 어, 말씀드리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대학 교육 무상화 이런 것들을, 어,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예, 말씀 여기까지 듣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넝쿨 대학노조 부산경남지역본부장이었습니다. 의료사고 해결하는 가장